오늘은 특별히 간 질환에 대해서 두 분 우리 전문의 선생님들을 모시고 준비했습니다. 자, 근데 간 질환 주로 어떤 이유 때문에 간 질환이 생기나요?
일단은 외래에서 접하는 간질환의 이제 대표적인 경우는 요즘에는 바이러스성 간염 보균자이신 분들과 이제 지방간염 두 가지가 가장 대표적인 간질환인 것 같습니다.
네.
대부분은 사실 이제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고요. 검진 같은 걸 통해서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래서 그 중에 오늘은 특별히 이제 간염에 대해서 이제 얘기하는데 간염이 종류가 많죠. 그래서 간염, 뭐 크게 이제 분류를 한다면 이제 어떤 게 있을까요?
간염은 이제 가장 대표적인 거는 이제 바이러스성 간염, 그리고 이제 알코올성 간염, 그리고 이제 지방 간염 이렇게 대표적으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이러스.
그 외에 이제 다른 작은 원인들이 있는데 방금 말씀드린 세 가지가 가장 큰.
네. 김영수 원장님, 그 영상으로 지금 구분이 되나요, 이런 게?
간염이 이제 또 이렇게 원인에 따라 나누기도 하지만 시기에 따라서 급성 간염, 만성 간염 그렇게 나누기도 하는데요.
네, 네. 네.
뭐 영상으로 이제 특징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소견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급성 간염 같은 경우도 심하면은 이제 간이 약간 붓는 소견도 있고요.
음.
이제 간 옆에 있는 임파선 같은 게 좀 커지기도 하고, 이제 만성 간염이면은 이제 섬유화나 그런 게 좀 진행되다 보니까 약간 간이 이제 쪼그라들기도 하고 간이 좀 약간 울퉁불퉁해지기도 하고 초음파를 보면은 간이 좀 거칠어지기도 하고 뭐 다양한 소견들이 나타날 수 있죠.
음. 어. 음. 아. 음. 음. 지방간 같은 경우 요즘 많은데 지방간 같은 게 어떻게 보이죠?
근데 지방간은 이제 전통적으로 초음파로 진단을 많이 하고요.
음. 네.
그래서 지방간의 정도가 이제 심할수록 초음파에서 간이 하얗게 보입니다.
음. 어.
원래 간 실질은 그냥 물 같은 건데 지방이 사이사이에 막 지방 방울 같은 게 쫙 깔리게 되면은 초음파를 반사를 많이 합니다.
음. 아. 음. 음. 음.
산란을 시키고. 그래서 이제 원래 까만 간이 하얗게 이제 보이게 되죠.
음. 그래서 이제 그 정도를 파악하게 되죠. 예.
네, 그래서 이제 크게는 상중하 해서 이제 경증, 중등도, 중증 지방간 그렇게 나누고요.
네. 음.
이제 경증 지방간은 사실은 뭐 되게 흔하고 체중이 많거나 그러면 이제 흔히 생기고, 이제 중등도 이상부터는 그때 간 기능 이제 검사 수치도 뜰 수 있고, 뭐 그때부터 이제 간에 영향을 줄 수 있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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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뭐 지방간이나 그러니까 바이러스 간염이라든가 이런 이제 모든 이제 간 질환이 있을 때 어떤 증상으로 환자분들이 이제 느끼게 되나요?
간은 한 기능의 50에서 70%까지 손상될 때까지 증상이 사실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기는 한데 그 이상으로 이제 손상이 진행이 되면 뭐 피로감, 뭐 식욕부진, 더 심하게 이제 진행이 되면 눈에 보일 수 있는 건 이제 황달이라든지.
네. 아. 음. 음. 네. 황달. 그러면 대부분 이 질환이 있어도 이게 자가로 느끼기는 좀 어렵겠네요, 그죠?
급성 간염의 대표적인 거는 이제 A형 바이러스성 간염 같은 경우에는 심한 몸살 증상 같은 거를 이제 동반, 발열도 있고 몸살 기운도 있고 이제 식욕부진이나 이제 몹시 몸이 피로한 증상 같은 게 나타나서 와서 혈액 검사를 해봤을 때 간 수치의 이제 급격한 상승과 A형 간염 이제 예.
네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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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A형 간염. 아, 그리고 이제 말씀이 나왔으니까 이제 뭐 ABC 바이러스에 인한 간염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좀 해볼까요? 그러면은 A형 간염 말고 또 다른 무슨 간염이 있죠?
바이러스성 간염 대표적으로 A형, B형, C형 간염이 가장 이제 대표적으로 알려져 있는 이제 바이러스성 간염이고요.
음, 예, 예, 예.
A형은 대부분 이제 급성 간염으로 이제 진행을 하고 B형 간염이랑 C형 간염 같은 경우에는 급성 간염도 가능하지만 대부분은 이제 만성화를 하기 때문에 그게 좀 더 문제가 되는.
음, 음, 만성. 왜 문제가 되나요?
만성 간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바이러스가 6개월 동안 사라지지 않고 항체를 형성하지 못하면서 간에 만성적인 손상을 줄 때 이제 만성 바이러스성 간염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만성적인 손상을 주게 되면 나중에는 결국 이제 간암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어서 문제가 됩니다.
음, 예. 음, 음. 아, 간암. 그럼 간암 어떻게 알죠?
모든 암에서 그렇듯 초기엔 증상이 없어서 이제 나중에 많이 진행됐을 때 뭐 체중 감소라든지 이것도 마찬가지로 황달이나 뭐 이런.
어, 어, 네. 그렇죠. 이게 증상으로 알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 영상 검사로 좀 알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간암에 대한 고위험군, 이제 B형 간염, C형 간염이 있는 분들은 이제 국가에서 검진을 이제 무료로 지원을 하죠.
네. 음, 음.
그래서 그렇게 40세 이상에서 B형 간염이나 C형 간염이 있는 분들은 이제 6개월에 한 번씩 초음파 검사하고 이제 혈액 검사 중에서 간암 표지자 검사, 이제 AFP라고 하는 그런 검사를 정기적으로 하게 되고요.
아, 네. 음, 음, 음. 네. 네. 음,
그거는 뭐 이제 대상자시면은 이제 꼭 반드시 해야 되는 검사죠.
음. 무료인가요?
아, 예, 무료입니다.
아, 그래요? 6개월에 한 번씩?
예, 국가에서 지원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거기서 뭐 초음파를 봐서 이제 간에 이제 거친 정도, 혹시는 간 경변이 생겼는지 아니면 간에 결절이 생겼는지, 그래서 간 결절 같은 게 보인다면은 뭐 CT나 MRI를 통해서 그 간 결절이 어떤 건지, 혹시는 암 전 단계인지 아니면 암인지 그걸 구별할 필요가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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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CT나 MR을 찍으면은 그게 구분이 되나요, 이게?
네, 뭐 특징적인 이제 소견들이 알려져 있고요.
네, 네,
그래서 간 경변이 있는 분들한테는 간 결절들이 굉장히 많이 생길 수 있거든요.
네.
뭐 이형성 결절, 재생 결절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결절이 있다고 무조건 암은 아니거든요.
음, 음, 네. 아니고,
그래서 크기로 보면은 1 내지 1.5cm 이상으로 해서 이제 그런 게 보이면은 CT나 MRI를 찍게 되고요.
음, 음,
이제 CT도 좋은 방법이지만 MRI가 최근에 이제 기술이 굉장히 많이 발전을 하면서 이제 아주 작은 간암도 이제 초기에 진단을 하고요.
어, 음, 음, 음,
이제 심지어 이제 5mm 정도만 되는 간암도 이제 거의 확진 수준의 조직 검사가 필요 없는 수준의 이제 진단을 할 수가 있고요.
어, 와, 어,
이제 그게 중요한 이유는 이제 간암은 크기가 되게 예후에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크기가 클수록 치료를 해도 재발이 많이 될 수 있고 이제 나쁜 등급으로 발전할 수도 있고, 그래서 작은 간암을 빨리 이제 진단을 해서 이제 치료를 하는 게 결국에는 이제 전체적인 생존율과도 결부된 문제거든요.
아, 그렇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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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MRI나 CT 검사를 적극적으로 하는 게 좋죠.
아, 그렇군요.
그럼 작을 때 발견하면은 수술을 하나요?
전통적으로 이제 수술이 뭐 일반적인 방법이었는데요.
네. 네.
최근에는 뭐 다양한 이제 비수술적인 방법들, 그래서 대표적인 게 고주파 열치료, 고주파 소작술, 요즘에는 이제 microwave라 그래서 극초단파 소작술, 심지어는 이제 저온을 이용한 냉동 소작술 등등을 하고, 조금 더 진행된 경우는 색전술이라는 방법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이제 치료법들이 있습니다.
음. 음. 고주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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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쵸. 예. 음. 음. 그쵸. 예. 음. 네. 참 모든 질환이 그렇지만 조기에 잘 발견하면은 아주 완치에 가까운 그런 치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특별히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런 이제 건강검진이나 이런 거에 대한 지원 사업들이 잘 되어 있어서 잘 이용하시면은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바이러스 간염에 대한 예방접종 어떻게 보통 하죠?
A형 간염 같은 경우에는 총 2차례 접종을 하고요. 한 번 맞고 이제 6개월 있다 맞고 2차례 접종을 하면 거의 대부분에서 항체가 생긴다고 알려져 있어서 A형 간염의 예방접종 효과는 상당히 좋은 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A형.
B형 간염 같은 경우에는 총 3회를 한 사이클로 맞게 되는데 한 번 맞고 한 달 있다가 그 다음에 6개월 있다가 이렇게 총 3회를 맞으면 B형 간염 같은 경우에도 한 90% 정도에서는 항체가 생긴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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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형은 어떤가요?
C형 간염은 아직까지 예방접종은 없는 상태입니다. 예.
근데 맞아도 또 항체가 좀 안 생기는 분도 있는 것 같아요.
B형 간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접종을 했는데도 항체가 생기지 않는다고 오시는 분들이 좀 외래 더러 있는데, 보통 그런 분들한테 이제 저는 한 사이클 재접종을 다시 추천을 드리기는 합니다.
네. 음. 음. 아.
이게 이제 문헌마다 다른데 그런 재접종하는 경우에 항체가 생길 확률이 이제 그래도 40% 이상은 된다라는 이제 결과들이 좀 많이 있어서 다시 접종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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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요즘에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MRI 기술하고 또 조영제 기술이 굉장히 발달을 해가지고요.
음. 아, 조영제. 예.
이제 불과 진짜 5년, 10년 사이에 세대가 바뀐 그런 장비하고 약제들이 나왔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5mm 정도까지 이제 진단되는 게 사실은 그 장비와 약제의 이제 시너지 효과이고요.
어. 음. 음. 어. 왜, 뭐가 이렇게 뛰어나서 이렇게 잘 보이는 거죠?
일단 MRI 장비의 경우에는 소위 말하는 이제 자장의 세기, 뭐 1.5T, 3T 그런 예, 저희는 이제 3T로 MRI를 찍습니다.
음. 아, 네. 우리 민트병원은 3T. 예, 음, 음,
3T MRI가 훨씬 해상도도 높고 이제 빠른 시간 안에 촬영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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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더 세밀한 영상을 얻을 수가 있죠.
아, 네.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작은 간암도 진단이 가능하고, 조영제는 프리모비스트라고 하는 이제 약제인데, 그 약제는 일반적으로는 간세포 특이 조영제라고 이제 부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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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일종의 이제 나노 기술인데, 그 입자가 특징적으로 다른 조영제는 그냥 혈관을 통해서 주입을 하면은 혈류를 돌다가 신장으로 쭉 빠지거든요.
어, 음, 음, 음,
근데 이제 그 약제는 특징적으로 이제 간세포에 섭취가 돼서 시간이 갈수록 간세포가 막 점점 하얗게 이제 변하고, 반면에 이제 암세포는 정상 간세포가 없기 때문에 이제 까맣게 보이게 되죠.
음, 어, 음, 음, 어,
그래서 암의 특징적인 모습을 아주 세밀하게 잘 이제 표현을 해줍니다.
음, 어,
그래서 그런 약제가 이제 MRI 기술과 함께 같이 이제 개발이 돼서요.
음, 어,
이제 실제적으로 뭐 MRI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거기에다가 그런 경험이 아주 많으신 전문가가 <laughs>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다 가능한 거죠. 뭐 장비만 있다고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네, 이제 인력도 중요한데 이제 뭐 해석 판독을 하는 의사도 중요하겠죠.
네.
근데 또 중요한 게 이제 검사를 잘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네.
이제 검사를 환자가 호흡을 잘 멈추게 하고 이제 규칙적으로 하게 이제 환자들 교육을 잘 시키고 이제 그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더 영상에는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아, 그쵸. 아, 네네.
근데 저희 병원은 이제 MRI를 굉장히 많이 찍기 때문에 모든 이제 MRI실 직원들이 방법을 알죠.
다 갖춰져 있는.
이제 노하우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제 노하우고 그런 게 있는 병원하고 없는 병원은 이제 차이가 굉장히 크죠.
아, 네네. 노하우가, 예.
똑같은 MRI 장비, 똑같은 약제를 쓰더라도 어떻게 찍느냐, 그걸 또 어떻게 해석하느냐는 이제 병원마다 다를 수가 있어요.
그쵸. 아, 그쵸. 아무리 차가 좋아도 운전을 어떻게 잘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차가 다른 거죠. 그죠?
맞습니다. 예.
자, 그래서 저희 오늘 간에 대해서 나눠봤는데요. 다음에는 췌장에 대해서 또 다시 한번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